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의왕시 고천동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광고 효과가 탁월한 식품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매매 부동산을 먼저 다음과 같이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식품공장으로서 완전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HACCP 인증을 받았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의왕시 고천동 일반 공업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경수대로에 인접해 있고 의왕 아이씨 및 북수원 아이씨를 통해서 영동고속도로와 과천 봉담간 고속도로를 쉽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면적을 보시면 토지는 이백팔십삼 평입니다. 건물은 한 동으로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연면적 구백삼십구 평입니다. 높은 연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칠십오억 원이 되겠습니다. 특이사항 몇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의왕시 고천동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광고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HACCP 인증을 받았습니다. 하수 종말 처리장까지 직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냉장시설 백 평, 냉동시설 삼십 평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층에 주차 이십 대 가능합니다. 도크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무실, 기숙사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전력은 삼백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지번과 사진 등 자세한 공장 정보를 제공해 드리지 못해서 매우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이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저에게 직접 연락을 주십시오. 현장에서 찾아뵙고 충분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올림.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의왕시 고천동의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광고 효과가 크고 그리고 식품공장의 모든 시설을 갖추고 있는 특급 식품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식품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팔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올려드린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